당근을 주스 말고 무슨 요리를 할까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당근을 가지고 맛나게 요리를 할 건데요. 당근을 두 개 오백오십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양배추 삼백육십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사과 한 개 삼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요리가 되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당근을 채로 썰어 줄 건데요. 이렇게 끝만 잘라주고요. 채를 고운 채로 썰어 주시면 돼요. 칼로 썰으셔도 되고 채칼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편리한 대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전동 채칼로, 고운 채칼로 이용해서 채를 썰어 줄게요. 당근을 전동 채칼에 썰어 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당근을 두 개를 다 채를 썰어줬는데요. 당근은 이렇게 해서 고운 소금을 일 작은 술을 솔솔 뿌려서 절여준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설 밑에 아주 고급지고 맛있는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양배추를 썰어줄 건데요. 양배추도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해 놓았는데요. 양배추를 고운 채를 썰어주면 됩니다. 썰은 양배추를 이렇게 볼에다 넣어줘요. 양배추를 이렇게 이제 다 썰었는데요. 사과는 나중에 썰어 줄게요. 미리 썰어 놓으면 갈변이 되거든요. 썰어 놓은 당근과 양배추를 먼저 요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에다가 당근을 넣어서 살짝 볶아주듯이 익혀줄 건데요. 네, 불을 켜주고요. 올리브 오일을 두 큰술을 넣어서 살짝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눈 건강에 특히 좋고요. 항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암세포를 억제해 줍니다. 그리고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또 당근을 드셔주시면 좋아요. 당근이 또 제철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또 당근을 많이 드셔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보통 보면 김밥에 들어가는 당근을 또 실어서 당근을 쏙쏙 빼놓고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당근 요리를 오늘 이렇게 하면은 누구나 다 좋아해요. 그리고 너무 잘 먹어요. 너무 오래 볶을 필요 없어요. 그냥 살짝만 이렇게 물기가 증발될 수 있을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센 불에서 한 삼 분 정도 볶아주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볶은 당근을 그릇에다가 담아 놓을게요. 이렇게 이제 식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제 당근을 그릇에 내놓고요. 당근을 볶아준 후라이팬에다가 그대로 또 양배추를 또 볶아줄 거예요. 올리브 오일을 네, 한 큰술만 넣어줄게요. 양배추를 넣어줄게요. 양배추도 볶아줍니다. 특히 양배추는 비타민 K 성분과 엽산, 비타민 C가 풍부하기 때문에 좋은 영양소예요. 그리고 염증을, 우리 몸에 보면 신체에 염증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염증들을 감소시켜줘요. 네, 양배추도 물기가 좀 증발될 수 있을 때까지만 좀 볶아주면 됩니다. 네, 양배추도 네, 한 삼 분 정도 볶아주면 이렇게 물기가 없지요. 수분이 다 증발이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양배추도 또 볼에다가 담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양배추도 식혀줘요. 당근과 양배추를 볶아 놓았잖아요. 네, 요거를 반반씩 준비를 할 건데요. 네, 이렇게 이제 지금 반반씩 나눠 놓았는데요. 두 가지 요리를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깨끗하게 씻어 놓은 사과를 채를 썰어 주세요. 사과는 또 양배추하고 먹으면 염증이 감소가 되고요. 뇌 기능을 향상시켜줘요. 사과도 반반씩 나눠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재료로 두 가지를 요리를 하면 좋지요. 번거롭지 않고. 네, 이렇게 사과하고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 놓으면 되고요. 이렇게 또 섞어주고요. 이렇게 그릇에다가 냅니다. 그래서 이것만 뿌려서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발사믹 식초를 두 큰술 넣어주고요. 올리브 오일을 한 큰술 넣어줘요. 요거를 잘 섞어서 지금 당근이랑 다 섞어 놓은 요 재료에다가 요걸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뿌려서 내서 먹으면 정말 샐러드로서도 최고예요. 마요네즈 넣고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요거 샐러드는 빵에다가 넣어서 샌드위치처럼 해서 드셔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한 가지 요리를 했고요. 또 한 가지 요리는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서 물을 이렇게 부어주고요. 월남쌈을 만들어 줄 건데요. 라이스 페이퍼를 뜨거운 물에다가 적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서 바로 그냥 월남쌈을 해서 드셔도 되고요. 한번 살짝 프라이팬에다가 구워주면 또 좋아요. 이렇게 이제 지금 월남쌈을 다 쌌는데요. 요거를 또 이제 어떻게 먹느냐가 또 중요하겠죠. 이대로 드셔도 되는데요. 요게 의외로 정말 맛있어요. 담아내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당근을 주재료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하나는 월남쌈만 쌌을 뿐이고 하나는 샐러드를 했는데요. 네, 오늘 요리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남쌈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 찍어서 드세요.
네.
사과의 달달한 맛이 느껴지고 월남쌈이 쫀득쫀득해서 아주 맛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 당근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포커스로 해서 당근을 많이 먹을 수 있게끔 하는 오늘 요리를 한 거거든요. 네, 요 샐러드 있죠.
네, 아, 네.
샐러드는 또 발사믹 식초를 살짝 곁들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지.
이거는 특히 고소한 맛이 강한데 왜 그런가요?
네, 이거는 올리브 오일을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소스에 올리브 오일을 좀 더 추가를 했는데요. 오늘은 당근, 양배추, 사과 세 가지를 곁들여서 특히 올리브 오일을 추가를 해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염증이 많이 완화가 되거든요. 우리 몸에는 알게 모르게 염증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겨울에 보면 지금 같은 이런 날씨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하다 보면 감기에 잘 노출이 되고 해요. 비염도 그렇고. 그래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오늘 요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요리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